비 오는 날 우리 집 옥상 모습입니다. 산수와 같죠. 안개까지 쫙 끼어가지고 어마어마하게 멋있습니다. 자, 비 맞는 우리 다육이들 구경 한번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네, 발디 적심한 지 이제 한 사십오 일 정도 되겠네요. 아, 비를 맞고 탱글탱글한 모습입니다. 초점이 잘 안 맞네. 우리 집사람이 지금 저를 부르고 있습니다. 일하고 와서 지금 저녁 먹으러 오라고 지금 소리 높이 외치고 있습니다. 용머리, 창, 이야, 한번 보세요. 시원해 보이네요. 다육이들한테는 비가 보약이죠. 네, 한번 보세요. 수정 같습니다. 물을 머금고 있는 올팩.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얼마나 이뻐요. 진짜 수정을 머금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저도 비를 맞고 있습니다. 예, 시원합니다. 연봉, 해리와슨. 해리와슨이 많이 컸습니다. 지금 비를 맞고. 시트리나, 얘도 지금 적심이 필요합니다. 지금 차일 피일 미루고 있는데 비를 맞고 있습니다. 예. 베이비핑거. 지금 저희 집사람이 지금 나를 부른다고 지금 밥 먹으러 오라고 지금 난립니다. 보사, 발디, 요즘 낮이 확실히 많이 길어졌습니다. 지금 일곱 시가 다 되어 가는데도 지금 훤합니다. 자, 이제 우리 태양광 밑에 있는 우리 다육이들, 얘들도 지금 비를 맞아서 축축합니다. 얘들은 비를 바로 맞지는 않습니다. 날려가지고 쟤들처럼 직접 이렇게 맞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얘들도 지금 여러분 이 비 떨어지는 소리 들립니까? 똑, 딱, 똑, 딱. 러블리 로즈. 얘도 비를 맞아가지고 잎이 쫙 벌어졌습니다. 오물이면 이쁠 텐데. 아이고, 내가 지금 목에 비가 막 떨어지고 있습니다. 제 목으로. 야, 연봉. 으아, 으아, 비가 막 떨어져. 이뻐요.
와, 리톱스. 비를 맞고 키가 전봇대처럼 컸습니다. 쑥쑥 커버리는 제리스, 해리 왓슨.
여보, 뭐해?
지금 영상 찍고 있어요.
어?
영상 찍고 있다고. 비 오는 날 우리 다육이들
이 밤에?
밤?
어.
시간은 밤이지만 아직 해가 있으니까.
그래요? 잘 나와?
응. 지금 오면 오면 이건 봐 이거 땀,
땀?
땀, 땀을 축축 흘리는 것 같아. 비를 맞고.
그래, 목사님 사기꾼 되는 거 아니야?
어? 왜? 왜?
응? 땀이라 그래가지고. 어,
이야, 이건 봐. 지금 곧 해 떨어지면 깜깜할 텐데.
해 다 떨어졌는데요?
응? 지금 몇 시인가 지금?
지금이요? 여덟 시 다 돼가는데.
여덟 시 다 됐다고?
아니, 잘 몰라요.
와, 저 해, 저 봐요, 저, 저거 한번 봐. 우와. 저거 한번 봐요.
아, 안개가 자욱하네.
안개 낀 우리 집 옥상.
어. 와, 좋다.
멋지네.
아, 참.
와.
밥 먹으라고 그렇게 이야기도 밥을 안 먹고.
지금 밥 먹으러 오라고 지금 결국에는 날 데리러 왔습니다. 우리 집 사람이. 목이 빠지라 소리를 지르더니.
음.
이야, 내가 할 말이 없네.
응.
뭐라고 이걸 표현을 못 하겠네.
자기는 여기만 오면은, 여기만 오면은 꼭 다 무시를 하더라.
어? 어?
정신이, 정신이 다육이한테 쏠려가지고.
정신이. 응. 오늘 내가 일하느라고 다육이 볼 시간이 없어. 요즘 일하느라고.
그래, 자기는 이게, 이게 제일 행복한가 봐.
응.
여기만 있으면 시간 가는 줄을 모르더라고.
이야, 이거 한번 봐요.
우리도 빨리 식사하자.
이거는 별 설명이 필요 없어. 설명 없이 그냥 이것만 바로 찍어서 보내야 되겠어.
응.
이야. 자, 비 오는 날 우리 집 옥상 다육이들 비로 샤워하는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제 저도 밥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집사람이 날 데리러 왔습니다. 소리 소리 지르더니 못 견디고 지금 찾으러 올라왔습니다. 이제 나는 이제 밥 먹으러 가야 됩니다.
다육이도 밥 먹고 자기도 밥 먹고.
예. 역시 비는 보약입니다. 생기가 도네요. 자, 블루베리 잎만 무성한데 열매는 없네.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